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인도하심을 순종의 발걸음으로 따라오지 못한 지난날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지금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심과 인도하심에 머물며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저희 모든 것을 아시기에 헤아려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마땅히 제가 해야 할 바를 다 할 수 있도록 저 또한 주신 의지로 힘쓰겠나이다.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인도하심을 온전히 순종함으로 겸손히 눈물로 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시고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볼 눈 있게 하시고 들을 귀 있게 하시고 마음에 깨우침 주셔서 진정 아버지께서 원하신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부디 그 깨달음으로 그대로 순종하게 마시고 아버지 뜻을 이루어드리고 아버지 영광 홀로 받으시고 무익한 종은 아무것도 한 것이 없사오니 온전히 아버지께만 영광 돌리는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교만의 영과 자기 의의 더러운 영을 제하시고 겸손히 겸손히 낮아지는 역사만 있게 하시고 아버지의 영광만 나타내고 영광 돌리는 역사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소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저를 통하여 이루어주소서. 아무 쓸모없는 무익한 종이라 아버지께서 만드셔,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것 아버지께서 하실 수 있으나 저를 지금까지도 호흡 있게 하시고 생명 연장을 시켜주시고 지금의 길로 들어서게 하신 것 아버지 은혜이오니 아버지 하나님 부디 불쌍히 여기시고 붙잡아 주시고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제 역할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 하실 수 있으나 저를 아버지의 일에 동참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성호를 더럽히지 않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더럽히지 않는 아들로서 종으로서 매 순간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